할아버지 고 양춘식 목사, 아버지 고 양용주 목사, 작은아버지 양치호 목사의 뒤를 따라 삼 대째 목회를 이어가는 양진우 목사입니다. 아, 우리가 이 세상 살아나갈 때 그 시험과 환난과 고난이 필수 과목으로 와요. 특히 그리스도인들은. 왜냐하면 기독교는 십자가의 종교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리스도인이 어, 고난과 핍박과 환난이 없다면 그건 뭔가 이상한 거야. 뭐 잘못 믿었든가. 그런데 시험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지가 만든 시험이 있어. 지가 잘못해갖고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그런 시험이 있고, 하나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충성을 다하다가 오는 시험이 있어요. 그리고 또, 어, 이 누가 주는 시험이냐 이 문제가 있는데, 하나는 temptation이 있고 하나는 테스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험이 temptation 같은 경우는 마귀가 우리한테 막 불시험으로 쓰러뜨리려고 주는 게 있죠. 근데 테스트는 하나님이 네가 이런 어려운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보고 싶어 하시는 게 있어요. 그 신명기서에서 그 말씀이 있잖아요. 어, 광야 그 길을 걷게 하신 다음에 내가 너로 광야 길을 걷게 한 이유는 네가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보려 함이라. 그런 말씀이 나오죠. 자, 그래서 이제 어, 시험과 환난에 대한 그 예언의 말씀이 바로 그 요한복음, 이 요한복음 십사 장부터 십칠 장까지 나와요. 십사 장부터 십칠 장에. 여기에 보면요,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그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기 직전이에요. 십자가에 달려 죽기 직전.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에 입성을 하시고, 지금 이 상황이에요. 이 상황. 음. 예수님께서 유월절날 십자가에 달려 죽기 직전, 죽기 직전. 그리고 예루살렘 입성을 한 후에, 응? 이때에 이제 어떤 일이 있었죠? 그 유월절 준비를 하잖아요. 유월절 준비. 유월절 준비를 하고, 그리고 그 예수께서 발을 씻, 제자들이 발을 씻겨주시고 세족을 하죠. 그리고 이제 어, 이 최후의 만찬을 해요. 최후의 만찬.
이제 그리고 어, 예수님께서 이, 이, 이 십사 장과 십칠 장 이후에 겟세마네에 가서 외롭게 기도를 해요. 겟세마네 기도. 어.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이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 상황이 뭔가 오죠. 그 다음에 이제 겟세마네 기도한 다음에 그 배신을 당하, 배신을 당하고, 배신을 당하고, 체포되고, 제자들은 도망가. 제자들은 도망가요. 요 상황 사이에, 사이에. 그게 십사 장부터 십칠 장까지의 상황이라는 것을 이해를 먼저 하시면은 이 말씀이 쏙쏙쏙 들어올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일 절부터 사 절에 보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보면 어, 다가올 핍박에 대한 경고를 하십니다. 그리고 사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그리스도께서 그 떠나신다는 거. 대신 성령이 오신다는 거. 그래서 이제 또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그러니까 이 성령의 사역을 믿으라고 당부를 하셔요. 그래서 이제 혼자 남겨질 그 제자들을 보면서 안타까우면서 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헤어지는 고통을 위해 그에 대해서 제자 슬퍼하는 것에서 위로를 하셔요. 그리고 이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 사이에 하나님의 아들이 결국은 승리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상황이 닥치느냐? 핍박이 온다는 거예요. 핍박이. 이 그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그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는 제자들에게 어마어마한 핍박이 온다는 거예요. 어? 그 일 절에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뭘 일러줘요? 응? 세상에서 너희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는 것을 미리 알리고 준비시키는 거야. 마음 준비. 너 마음 준비 단단히 해라 이 얘기예요. 응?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세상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역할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유념하라는 말씀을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우리가 이미 봤잖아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칠 절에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칠 절에 마지막 절이죠. 이 이천에 어, 내가 이제 떠나면 너에게 핍박이 올 텐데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리라. 예수를 직접 봤지 않느냐. 그러니까 니들이, 니들이 증언을 해라. 어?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래요? 내가 이, 너희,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그러니까 이제 십오 장의 내용을 이어받는 거죠. 그리고 너희를 실족하게 하지 않게 하려면이, 어? 실족이라는 것은 offended, offended. 실족. 영어 성경 보니까 offend죠. 네. 이건 뭐냐면요, 여러분, 어, 이 내적으로 뭔가 태만해지려는 것이 그, 그, 그것을 이제 극복할 수 있는 건데, 뭐냐면, 그러니까 이게 뭐랄까, 이게 좀, 그러니까 그, 내적으로 막 그 무기력증 빠지는 거야. 어, offended. 그리고 이제 뭐냐면, 뭔가 가다가 방해물이 있어서 너무 방해물이 크니까 좌절해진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예요. 실족이란 게. 어. 그래서 이제 근데 어떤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실족하느냐? 나로 인하여. 예수 때문에. 응? 예수 때문에. 그 이게 여기에 이제 보충되는 것이 누가복음 칠 장 이십삼 절이죠. 누가복음 칠 장 이십삼 절. 누가복음 칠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러니까 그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의 말씀에 대한 실족, 실족이란 말에 대한 보충은 누가복음 칠 장 이십삼 절에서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태복음, 마태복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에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어, 여기서 그냥 실족하지 않게 하려미니라고 요한복음 십육 장, 어, 십육 장 일 절에 나오는데, 이 누가복음 칠 장 이십삼 절이나 마태복음 이십 장, 육십육 장 삼십일 절에서는 뭐라면 나로 말미암아, 이 실족이 나로 말미암아, 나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버림받은 것을 보고 실족을 당하는, 그리고 핍박을 당하는, 예수를 믿는 자들 막 잡아 쳐넣으려고 막 찾아다녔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를 인하여? 그러니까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지가 잘못해갖고 손가락질 받는 그 시험과 실족이 있고, 예수 때문에 우리의 실족은 뭐냐면 예수 때문에 우리의 어려움은 뭐냐? 예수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핍박을 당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근데 참 다행인 게 뭐냐면 이 핍박을 예언하면서 어, 예수께서 이 복음을 위해서는 죽음까지도 각오해라. 그 순교자적 정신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은 후에 니들한테 어마어마한 핍박이 온다는 거예요. 첫째 핍박은 뭐예요? 이 당시 상황이 뭐가 있냐면 여러분, 이 당시 그 상황이 로마 제국이 쳐들어왔어요. 이 제국주의가 막 팽창이 특징이잖아요. 뒤말고. 그리고 여기에 이스라엘의 성전 권력, 성전 권력이 있어요. 성전 권력. 그 여기에 막 대제사장 가야바니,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괴뢰 정권의 괴뢰 정권 이, 이 그, 어, 괴뢰 정권 있죠. 헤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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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헤롯. 이게 자꾸 왜 괴뢰 이게 나오냐면요. 우리가 신학 공부 처음 할 때 사십 년 전에 우리 그 교수님들이 그 일제시대 직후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래갖고 자꾸 이 언어를 그때 우리 우리 찬송가도요. 동무여 갑시다 참길로 이렇게 배웠어요. 동무라고 동무. 그리고 이제 이 그리고 용어가 자꾸 이게 버릇이 돼 있어. 근데 아무튼 이 성전에는 대제사장, 서기관, 그러니까 구약 시대 때에 메시아 대망을 기다리던 사람들이에요. 요, 요 인간들이 통째로요, 나중에, 나중에 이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은 후에 제자들을요, 요 인간들이 일 차로 핍박을 해요. 막 그 예수 믿는 자들 이 잡으러 다녀요. 그 다음에 이 차로 이 로마 제국이 핍박을 하는데, 일 차로는 예수를 믿는 자들을 성전 권력이 막 잡으러 다녀요. 그 다음에 이 차로는요, 로마 제국의 이 십 대 박해가 있어요. 십 대 박해. 십 대 박해. 이 십 대 박해는요, 처음에 이제 그 이게 무려 한 삼백여 년에 걸쳐서 어, 이 핍박이 일어나는데요. 처음에는 네로 황제가 핍박하고요. 그 다음에 도미티안, 트라이안, 그 다음에 하드리안, 그리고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교과서에 실린 황제 있잖아요. 어? 그게 아주 악마야, 악마. 근데 그걸 뭘 저기 막 교과에 넣어가지고 그걸 막 문학적 저기 어쩌네. 응? 그 다음에 이제 누구냐면 그 어, 셉티무스 세베투스, 그 다음에 그 트레스 출신의 막시미누스, 그 다음에 데키우스, 그 다음에 발레리안, 그리고 디오클레티안, 이 십 대 박해.
그러니까 근데 처음에 있었던 네로 박해 같은 경우는요, 예수께서 십자가 달려 죽고 직후에 뭔 일이 있었냐면 로마의 대화재 사건이 일어나. 로마의 대화재 사건이 일어났는데 이제 사람들이 소문이 났어. 이거 퍼포먼스를 좋아하는 문화예술을 좋아하는 이 헤로, 그러니까 저 아니 네로가 그 네로가 이 로마 시내 불질러 버리고 그걸 감상했다고 소문이 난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폐위되게 됐잖아요. 어? 얘네들은 지금 공화정이라요. 그 삼두정치 할 때 그때 그때보다 힘이 원래 약, 좀 약했어요. 근데 아무튼 네로 황제가 그래가지고 자기가 살라고 어떻게 했냐면, 자 봐라, 로마에 십사 구역이 있었거든요. 로마에 로마에 열네 구역이 있었는데 로마에 열네 구역 중에 그 이, 그, 이때 전도가 엄청나게 빨랐어요. 전도가 베드로나 바울 사도가 전도를 하기 시작했는데 엄청나게 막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아져갖고 이 십사 구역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삼 개 구역이 있어요. 삼 개 구역. 그러니까 십사 개 구역 중에 삼 개 구역. 그래서 이 삼 개 구역이 있는데 이 삼 개 구역에서 이 삼 개 구역, 이 삼 개 구역에 있는데 이 삼 개 구역은 불이 안 탔단 말이야, 그리스도인이. 그러니까 이 로마인들만 사는 열한 개 구역만 붙었거든요. 그러니까 야 봐라, 저놈들이 불질렀으니까 지들, 지들 집은 안전하지라고 네로가 그렇게 말을 만들어서 퍼뜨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저놈들 잡아 죽여라 했고 이제 네로의 선동에 의해서 사람들을 잡아 죽여요. 여러분 페이크 뉴스가 그렇게 무섭습니다. 가짜 뉴스를 한번 그 만들어버리면 아무 죄도 없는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어버려요. 어? 그런 이제 그렇게 막 그, 어, 이 만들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사람들 잡아다가요. 이 그리스도인들 잡아가지고 몸에다 기름을 발라가지고 막대기 장대에다가 사람 묶어놔갖고 그 불을 붙여가지고요. 그거를 가로등으로 사용했대. 그러면 막 그 사방팔방에서 그 고통스러운 고함 소리가 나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죽어가면서 저 하늘 바라보며 찬양을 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걸 보고서요, 로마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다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 믿는 자가 조금만 어려움이 있어서 승질을 바락바락 내고 막 대들고 막 그래버리면요, 응? 사람들이 저게 천사가 아니라 저 마귀 새끼네 이렇게 바라보면 그 사람들이 예수 안 믿는다니까, 여러분.
여러분, 인도가 다 복음화될 뻔한 사건이 있었어요. 간디가요, 영국 유학 갔을 때 그리스도교로 자기가 전향하려고 했어. 근데 왜, 왜 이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된 줄 알아요? 자기가 있었던 하숙집 아줌마가 그 비 오는 날 집 앞에 성냥팔이 소녀가 막 떨면서 이렇게 서 있는데, 비 피하고 있는데, 그 뭐야 이 여관 이미지 안 좋아진다가 애를 막 쫓아내는데, 그 사람이 교회에서 그렇게 신실하게 믿었던 그 중직자가 있다는 거야. 이제 이 보혜사를 말하는데 이미 말했듯이 그 이거는 파라클레토스, 파라클레토스. 그러니까 예수께서 십자가 달려 죽은 후에 그 다음에 누구를 보내시냐? 보혜사 성령, 보혜사 성령, 보혜사를 보내실 것이다. 응? 파라클레토스, 파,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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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파라, 클레토스, 토스. 한글 쓸게. 파라클레토스, 파라클레토스. 이 성령은, 이 성령은 뭐라고 했었어요? 그 영어로는 애드보케이트라고 했죠. Advocate. 파라클레토스, advocate. Advocate. 이거 기억나시죠? 하루 이틀 지나갖고 까먹어서라고. 근데 아무튼 이 애드버킷, 이거 뭐냐면 또, 또 다른 말로는요, 카운셀러 혹은 헬퍼. 이거 뭐냐면 돕는 자. 그리고 이제 이 파라클레토스라는 건요, 부른다, 초청한다, 위로한다, 격려한다. 그리고 이제 다른 명, 명사형으로는 변호자, 탄원자, 증보자, 이런 걸 얘기하죠. 어. 그리고 이제 예수께서 죽임을 당하고 제자들에게 이제 더 깊은 믿음과 용기를 심어주는 어, 계기가 됐어요. 그러니까 떠나시지만 함께 있을 거다. 누가, 누가 함께냐면, 이게 좀 줌에 또 그 줌에 어, 자꾸 이런 증상이 있었는데 또, 또 저기 자, 이제 그래서 성령께서 예수를 대신해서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인도하시고 그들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하도록 도우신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 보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그리고 나서 뭐냐면 부활에 대한 예언을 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따른 자들에게 닥칠 핍박과 이거를 극복할 수 있는 것은 니들이 극복할 수 있다는 게 아니에요. 성령이 극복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누가 계시냐면 성령이 계셔야 돼요. 자, 보면은 이십 절에 보니까요. 이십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laughs> 너희는 곡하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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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유대교인들에 대한 유대교인들의 그 핍박과 그 후에 로마 제국의 십 대 박해가 있을 것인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십 절 말씀대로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그러니까 이 핍박을 하면서 지들은 좋아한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가학을 하면서 기쁨을 얻는 것을 새디즘이라 해요. 새디즘. 사디즘이라고도 하죠. 그 원투 발음으로. 그 다음에 이제 핍박을 당하면서 그걸 쾌감을 느끼는 걸 마조키스트라고 해요. 마조키즘. 근데 이게 어, 너희는 핍박을 당해서 굉장히 힘든데 이것들은 핍박을 하면서 기뻐한다는 거예요. 어? 사람이 생각이 다를 수가 있어요. 다르다는 거는 틀린 게 아니야. 어? 나하고 입장이 다른 것 뿐이지. 근데 다르다라고 해가지고 너는 악마야 해놓고 악마처럼 취급해갖고 수거에다가 그냥 막 쓰레기장에 집어넣듯이 사람을 막 죽이는 킬링 필드, 응? 홀로코스트, 그 역사 속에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이게요, 그, 어, 가룟 유다 속에 마귀가 들어온 것처럼 에덴 동산에 그 뱀의, 뱀을, 마귀가 뱀을 이용하듯이, 어? 바로 그 도구, 마귀의 도구가 돼버리면요, 이렇게 된다니까? 십 대 박해를 하면서, 로마 십 대 박해를 하면서 삼백 년 동안 이 황제들은 굉장히 기뻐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스도인들요, 여러분 원형 경기장에서 트랙에다가 이, 여러분 트랙에 이렇게